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육일 최병묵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총선이 다가오면서 자, 총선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뭐 여론조사도 쏟아지고 그 다음에 이런저런 논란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또 뭐 그 평론가뿐만 아니고 유튜버들은 뭐 더 말할 것도 없고, 어, 서로 대결적 상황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무슨 정치 현상으로 인해서 이익을 볼 수도 있고, 그거에 따라서 또 다른 사람은 반사 이익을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사람, 그럼 뭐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뭐 예를 들어서 칠 할은 역할을 했다, 뭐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뭐 칠 할이냐 뭐 육 할이냐 뭐 이런 거는 좀 그 차이가 있을지 몰라도 가장 큰 기여를 했다는 것은 본인 빼고서는 다 인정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 사람들이 다시 총선에 등장을 한다, 그럴 경우에 득실이 어떻게 되겠는가. 그래서 제가 도움이라는 얘기를 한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반사이익을 얻었던 사람들은 조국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박범계 전 법무부 장관, 그 다음에 이성윤 전 서울중앙지검장, 둘이 그 사법연수원은 동기입니다. 윤 대통령하고 등 뭐 했던 이런 친문 세력들, 그 다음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오늘날 어찌 보면 그 국민의힘 지지자들로부터 이렇게 각광을 받게 된 결정적 동기 중에 하나는 여기에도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성윤 서울 전 서울중앙지검장 물론 등장하고, 최강욱 전 의원, 뭐 검언유착 공격, 그 다음에 인사청문회에서 뭐 그 한동훈 장관의 딸인 뭐 한 무슨 무슨 이걸 갖다 한국 쓰리엠 이걸 갖다 한동훈 장관의 딸인 줄 알고 공격했던 일, 김남국 의원 뭐 이모 씨를 이모하고 착각했던 일, 뭐 등등이 이제 다 거론이 됩니다. 왜냐면 그래서 한동훈 이렇게 해서 치면 연관 검색어라는 게 요새 인터넷 발달로 동시에 뜹니다. 왜냐면 한동훈이라는 이름이 등장했을 때 같이 찾아본, 그러니까 그 싱크로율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한동훈 하면 반드시 따라다니는 이름, 이게 연관 검색어인데 거기에 뜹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계속 떴을 때 과연 표에 이익이 되겠느냐 도움이 되겠느냐, 이런 부분이죠. 자, 그런데 이성윤 전 서울중앙지검장, 현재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입니다. 옛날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좌천돼서 가 있었던 자리죠.
어, 김어준 씨 유튜브에 출연을 했다고 하네요. 뭐 많이 알려지지 않은 모양인데 출연한 거는 벌써 한 일주일 전쯤 된답니다. 이십 일. 알려지지 않았는데 어느 매체가 기사를 썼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자화자찬을 했는데, 자, 김건희 특검법 이거를 지금 민주당이 내고 있죠. 뭐 곧 아마 뭐 표결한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내가 나름대로 역할을 했다. 수사해야 할 것에만 집중하자고 생각하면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 가족 관련 자료를 확보하고 증거도 분석했기에 후임 검사장이 수사와 기소를 할 수 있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거는 김건희 특검법 얘기가 아니고 아마 윤석열 검찰총장의 장모 얘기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후임 검사장은 박범계 전 법무부 장관의 고등학교 후배인 이정수 전 서울중앙지검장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개인적으로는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를 할 것 같다. 저를 특검으로 지명해주는 그런 기적이 생긴다면 소명으로 알고 결코 피하지 않겠다. 일종의 특검 자천이죠. 자, 그 다음에 검사 탄핵과 관련해서는 검사가 야당 대표만 수사하면 무슨 비리나 범죄가 있더라도 수사도 안 받고 처벌도 안 해야 되느냐? 말이 안 된다. 최근 여론조사를 보니까 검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칠십 퍼센트가 넘었다. 검찰은 국민의 신뢰를 완전히 잃은 거로 봐야 한다. 글쎄, 이 칠십 퍼센트가 넘었는지 뭐 이런 여론조사를 저는 본 적이 없는데, 여하튼 그렇다 하더라도 이 중에 절반은 이성윤 때문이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민들한테 물어봐야죠. 왜 이렇게 검찰의 신뢰가 떨어졌는지. 바로 이성윤으로 대표되는 친문 검사들의 행태 때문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는데 본인은 그게 윤석열 사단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 모양이죠. 그렇게 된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날 대통령이 되지 않았겠죠. 누가 더 중립적으로 세상을 보고 있느냐 하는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본인의 출마 문제가 계속 거론이 되니까 지금 재판도 진행 중이고 징계도 많아서 경황이 없다. 아직 총선을 생각할 그런 단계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총선을 생각하는 여러 가지 조짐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직 법무연수원 연구위원, 현직 검사죠. 현직 검사가 특정 진영으로 대표되는 유튜브에 출연해서 자기 친정을 비난하고 대통령을 비난하고 이런 일이 과연 가능한가요? 이게 총선을 염두에 두지 않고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일인가?
더군다나 지난 십팔 일에는 뭐 꽃은 무죄다라는 자기 책을 아마 에스엔에스에 소개하고 거기에 뭐라고 썼냐면, 들풀은 밟힐수록 또다시 일어나고 제 몸이 꺾여도 기어코 꽃을 피워낸다. 출마하겠다는 얘기죠. 출마하겠다는 얘기로 보입니다. 실제 전주에서 고등학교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북 전주을 지역의 출마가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성윤 전 서울중앙지검장만 이렇게 준동하고 있는 게 아니라, 뭐 이제 이거는 알려진 얘기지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세 차례 좌천시켰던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지난 이십이 일이죠. 검찰개혁이라는 걸 주제로 소설책을 썼습니다. 이건 에세이가 아니라 소설책. 장하리, 이게 장하리로 읽어야 될지 뭐 하여튼 그 장하다는 뜻으로 봐야, 봐야 되나 뭐 하여튼 그런 소설책을 썼고요. 그 다음에 며칠 뒤죠. 삼십 일에는 도서관, 국회 도서관에서 출판기념회를 갖습니다. 뭐 확실히 출마를 위한 정지작업으로 볼 수가 있겠죠. 서울 뭐 광진을 출마를 지금 준비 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우리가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까 제가 연관 검색어를 말씀을 드렸는데, 조국이라고 한다면 뭐 연관 검색어가 조국수호, 윤석열 수사, 뭐 내로남불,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떠오르게 될 것이고요. 추미애 뭐 이렇게 되면 뭐 검언유착, 뭐 윤석열 징계, 뭐 그다음에 뭐 윤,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뭐 지휘랍시고 뭐라고 한, 했던 폄하 문제, 뭐 이런 것들이 떠오르게 될 것이고, 이성윤 딱 치면 연관 검색어가 뭐 검언유착 수사, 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 뭐 친문 검사, 뭐 전부 다 윤석열, 한동훈 뭐 이런 사람들과의 이런 그 사람들과의 엮여 있는 그런 것들이 다 떠오릅니다. 그게 다 연관 검색으로 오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조국이 출마한다고 하면 결국 거기에 뭐 한동훈은 좀 그렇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등장할 수밖에 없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조국에 대해서 수사했던 부분, 그 다음에 조국 부인인 정경심 교수가 뭐 유죄를 받았던 부분, 뭐 이런 것들이 다 사람들의 머릿속에 다시 우리가 왜 요즘 용어로 흔히 소환된다고 그러죠. 다시 다 떠오릅니다. 그 하나하나가 전부 긍정적인 인식이 이루어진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부정적인 인식으로 다 떠오르게 되죠. 그 다음에 추미애 마찬가지입니다. 뭐 검언유착, 그거는 권언유착을 지금 수사해야 된다는 그 지경까지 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인이 검언유착이라는 그 프레임을 만들어서 공격하려고 했던 한동훈이라는 사람은 지금 법무부 장관으로서 이제 총선 출마를 준비 중이고, 그러면 한동훈 치면은 다 지금 뭐 추미애 뭐 이런 사람들, 이정, 저, 뭐 이정수, 그 다음에 이성윤 다 떠오릅니다. 근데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미지가 어디 있던가요? 민주당의 일부 뭐 개딸들이나 이런 사람들 빼고서는 거의 없다. 한동훈? 아니, 한동훈이 아니고 이성윤 마찬가지다. 그러면 이런 이름들이 이렇게 떠오르면서 긍정적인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소환되면 그 반사이익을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받게 된다. 그래서 제가 윤석열, 한동훈 도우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지금 슬슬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그러다 보면 그 반사이익은 또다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받게 될 것이다. 물론 과거에 비해서, 과거에 이 도우미들이 한참 권력자의 위치에 있어가면서 그 권력을 휘두를 때보다 지금은 반사이익이 적습니다. 지금은 권력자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반사이익이 그때보다는 적지만 적어도 윤 대통령과 한 장관한테 불리한 구도는 전혀 아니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자, 내년 총선에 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제 나온다고 하니까, 그렇다면 이 사람들도 같이 나와서 뭐 이 일종의 맞수 경쟁 뭐 이런 것들을 벌이게 되면, 그렇게 되면 한 표가 되더라도 도움이 된다, 한동훈 장관한테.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그래서 제가 이런 사람들이 뭐 민주당이 이 사람들한테 공천을 줄지 안 줄지는 현재 명확하지가 않지만, 준다고 하더라도, 준다고 하면 이제 민주당 지지자와 국민의힘 지지자가 쫙 갈라지겠죠. 아마 뭐 그런 문제가 있을 것이고, 안 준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자기들이 당선되는 것보다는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되는데 역할을 할 소지가 대단히 많고, 이런 식으로 본인들이 뭐 유튜브나 어디 나가서 이렇게 본인들의 주장을 펼치면 펼칠수록 그 표는 오히려 국민의힘 쪽으로 모이게 돼 있다. 물론 많지는 않지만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사람들에 대한 국민적인 평가는 이미 저는 오십 퍼센트를 넘는다고 봅니다. 부정적 평가가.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뭐 자꾸 얘기하면 거, 거론되는 사람들이 윤 대통령과 한 장관이고, 그렇게 되면 이쪽에 오히려 도움을 주게 된다. 그래서 제가 도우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실제 어떤 결과가 초래될지는 이제 이건 저의 예측이니까 음, 초래될지는 한번 두고 보시고, 아마 이성윤 전 서울중앙지검장 같은 경우 전북 전주을에 민주당이 공천을 하면 당선되겠죠, 당연히. 당선될 거고, 그럴 경우에 대신 그 대척점에 있는 사람이 바로 한동훈 장관이니까 한동훈 장관의 그 당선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한번 추이를 지켜보시죠. 고맙습니다.